손, 손, 그건 아니잖아. 손, 왜 팔 내리고 있어? 슈가야, 손, 옳지. 한 번 더. 슈가 보세요. 다, 손, 옳지. 한 번 더. 손, 옳지. 손, 옳지. 딩동댕. 딩동댕. 잘 봐. 이제 요걸로 할 거야. 슈가 잘 봐. 어디? 손. 슈가야, 손. 어디? 옳지. 슈가 다시 한번. 슈가 보세요. 여기. 손. 옳지. 슈가 잘 봐. 슈가야, 잘 봐. 어디? 손. 제대로 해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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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슈가 잘 봐. 오. 시간 없어. 슈가야, 이번엔 삼 단계. 어디? 손. 슈가 손. 슈가야, 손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슈가야, 손.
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손.
이 뭔 개소리야!
거기야? 여기야? 손. 슈가야, 손. 옳지. 슈가 다시 한번 해보자. 슈가. 슈가. 슈가야.
딩동댕. 슈가야, 잘 봐. 이번에 여기야. 슈가. 슈가 손. 없는데. 땡. 슈가 손. 땡. 슈가 손. <laughs> 슈가야, 한 번만 더 해보자.